히바우드를 버린다고? 그럼 날 줘. 오케이. 수준 형님 뭐 서력전 할 거 아니면 나갈 거야. 한 판 더. 난 한 판 더 콜. 어, 과감하게 좀 해볼게요. 예, 그런 부분들은. 내가 주발 잘못 썼는데? 이상하게 썼어. 나 되게 이제 뭐 두 골 먹고 뭐 리드 당하고 이래도 되게 침착해졌어. 승급전을 제외하고. 거장 홍철. 왜 나오는 거야 도대체. 나이스.
이쁘게 들어갔다. 이쁘게. 똥 싸고 똥 안 닦은 듯이 들어갔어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들어갔어. 어, 이쁘게. 맞아, 밥 먹고 피파만, <laughs> 피파만 하니까 자나 깨나 피파 생각이야. 큰일 났어. 아씨.